자, 일단은 사람이, 사람이 있는 서버로 왔는데 이제 방송 이제 찍을 건데 이제 지금 방송하고 있거든요. 사람 있는 서버로 왔습니다. 자, 일단 아까 구름, 아까 제가 방송 안 찍을 때 구름님이라는 사람이 저를 알아보셔서 아, 넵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갔어요. 나 까, 꺼야 된다고 해가지고 나갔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유튜버입니다. 저 삥삥. 자, 브레신 릴리 이거 옷이 많아요. 이렇게 하고 누군가 유튜버를 좋아하실 거예요. 알아보시면 됩니다, 저를. 코알라 좀 주세요. 자, 일단 이렇게 마-, 많이 있어요. 음, 일단은 뭐 할까요? 유튜브 슉 하나 춤출게요. 띠링. 자, 일단 누구가 유튜브 좋아할 거예요? 으흠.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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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음, 오늘 와야지. 이렇게 할게요. 네, 조삥삥 영상 있습니다. 음, 유튜브 제가 이제 조삥삥이 아닌 것을 알게 리나 유, 리나 유, 샵, 샵 떠가지고 유튜브로 했어요. 유, 유튜브 좋아함. 유튜브 좋아하시는 분 물음표 이렇게 했어요. 음. 자, 일단 일단은 집으로 갈게요. 일단 여기로 들어가서 일단 파티를 열게요. 자, 일단은 먼저 하세요. 좋으신 분은 펫. 아. 자, 일단 어떻게 쓸까요? 아, 생각났다. 눌러세요. 갑니다. 됩니다. 오케이, 됐다! 이렇게 제가 지금 곰곰이 고민했습니다. 진짜 일단 녹화 시간이 이렇게밖에 안 됐네요. 음, 어, 어, 오셨네. 안녕하세요. 땡. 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밥. 자, 일단 펩. 여기. 어, 오셨네, 한 분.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쭉. 쭉. 아! 아! 곧 있으면 아, 누군가 저 유튜브 좋아하실 텐데. 저 삥삥. 네? 네, 뭐가요? 자, 일단 제가 아까 전에 아, 아, 네. 아, 뭐야. 유튜브, 유튜브를 좋아하신 분이 있어야 하는데. 저 삥삥. 저 사실 사, 칠, 아니고 일단 음, 드릴게요. 유튜버 저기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와요. <laughs> 자, 제가 이제 말해가 진짜로 말해가지고 제가 하트버드까지 선물해줬습니다. 자, 버거풍선도 드리도록 하죠. 저 지금 버거풍선이 너무 많아요. 자, 아이템 한 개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하나. 선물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자, 이제 어, 어, 오셨네. 안녕하세요. 자, 사실 주죠. 짠, 사실 어, 뭐야, 나갔네?
유, 유튜버 만난 거 이신가? 혹시 유, 유튜버 만나, 유튜버 만난 거 처음이신가요? <laughs> 맞아. 그 나링이? 나링. 아. 어. 잠시만요. 네. 자, 일단 친구 추가는 받, 받, 받는데 일단 이분만 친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따라가요. 따, 따라가요. 어, 어. 받았어요. 아. 제 친구 봐. 어때? 오늘 방송은 아니, 사실 빙빙. 자, 오늘 방송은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